안녕하세요, 솔림농원입니다. 자, 지금 제가 서 있는 곳은요, 솔림농원 비닐하우스 텃밭에 단호박이요. 단호박, 미니 단호박. 우리나라에서 당도가 제일 높은, 제일 맛있는요, 뭐지 여보?
보우짱.
아, 보우짱. 자, 당도가요 24브릭스까지 나간다고 하는 보우짱이고요. 자, 보우짱은요, 하나를 심으면 어미순을 적심을 해서 아들순을 쫙 키워가지고 한쪽 마디 한쪽 마디에서 3개 3개 해서 6개를 달린다고 하는데요. 자, 저희가 4개를 심었습니다. 4개를 심었으면 6, 4, 24. 아우, 약 4도 잘해네. 자, 24개를 따야 맞는 건데요. 아, 24개는 이제 호박을 전문적으로 심어서 판매를 하기 위해서 이제 크기도 맞춰야 되고 막 딱 사이즈 맞게 나오게 하려면요, 6개, 6개로 수확을 하는데, 저는 그 수확량에 무려 최소한 4배 이상. 자, 이 단호박도요 4개 심어갖고 우리나라에서 아마 수확을 제일 많이 하지 않을까.
다 죽을 때까지.
아, 그렇지.
5배 이상은 따갔다.
아, 근데요, 비결이 있어요. 비결이 있는 건 있는데, 자, 뭐냐, 그 비결은요, 바로 일단 호박은요, 호박이나 참외, 수박, 그 덩굴식물 같은 거 있잖아요. 막 수확을 했습니다. 수확을 하면 이제 이파리가 노후가 되고 막 그러면 노균병, 흰가루병 오는데요. 자, 이렇게 덩굴을 이렇게 위로 올려가지고 환기가 잘 되게 하잖아요. 그럼 병도 들어오고요. 자, 이 호박 같은 경우는 뿌리가요 되게 왕성해 가지고요, 가물어도 잘 버텨요. 잘 버티고, 이제 호박을 봄에 심어갖고 가을 때까지 계속 따먹으려면요, 영양분, 수분, 그게 필수적으로다가 계속 공급이 돼야 되고요. 또 노균병, 흰가루병 같은 거를요 주기적으로 계속 방제를 하면은 이렇게 아주 건강하게 지금 호박을요 어마어마하게 따먹을 수 있습니다. 자, 지금 여기 딱 보시면은 이파리가 전체적으로 퍼렇잖아요. 자, 퍼렇는데 그 뒤에는 숨겨진 우리 집사람의 노고가 숨어져 있습니다. 자, 뭐냐면 이런 오래된 이파리, 호박을 따갖고 땄던 이파리 줄기 뭐 그런 걸 같은 거 있잖아요. 병, 저기 노후되고 노균병, 흰가루병 한 거, 이런 걸로요 이파리를 저기도 닦고 여기도 닦고 저 뒤에도 닦고요. 지금까지 막말로다가 거짓말 조금 못해갖고 1톤차로 하나는 따냈을. 구루마? 구루마로 몇 개?
구루마로?
5개 분량.
1, 2, 3. 무슨 5개요.
아니, 지금까지 얼마나 많이 땄는데. 자, 그리고 이게 지금은 줄기랑 이파리가 펄해 보이는데요.
자기는 안 땄잖여. 내가 다 땄지.
여기 속에 보시면은 이파리를 다 따버렸어요. 다 따버렸고 이파리가 하나도 없이 여기 횡해고 줄기만 남았었는데요. 이제 아들순인지 뭐 손자순인지 뭐 증손자순인지 모르겠는데 막 뒤죽박죽 엉켜가지고 일단 새로 이파리가 나와서 이렇게 파랗게 보이는 겁니다. 자, 지금 약 한 달 전쯤에 24개를 땄었고요. 자, 지금 오늘 2회차 두 번을 따는 건데요.
이거,
한번 따볼게요. 뭐.
이거 관리 어떻게 했어?
아, 저 관리는요, 저기 집사, 저는 고추 관리, 오이, 참외, 수박 그런 걸 관리했는데요. 집사람이 계속 지속적으로 관리를 했어요. 여보, 그동안 수고했어.
나 관리 안 했어.
안 했어?
나 이파리 잘라준 거밖에 없어.
아, 이파리만 딴 거밖에 없지?
이 어디 관리한 거, 이게.
아니, 이쁘게 키우라고 그랬는데 호박이요.
얘 봐, 얘, 여기까지 가겠는데?
자, 제가 봤을 때는 올 가을 늦게까지 따면요, 거의 한 104개 심어갖고 100 한 30개에서 50개 사이는 수확을 하지 않을까.
막 키우는 게 비결이요.
저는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면 이제 참외나 수박 같은 경우는 접목을 하잖아요. 접목을 하는 이유가 이런 호박과가 뿌리가 어마어마하게 그 뭐라고 해야 돼, 성능이 좋다고 해야 되나?
뿌리 활착
뿌리 활착도 그렇고 잘 되고 땅속으로 깊이도 박히고, 진짜 엔진이 엔진이라고 치면 티코 엔진, 뭐 그랜저 엔진, 그러면 얘는요 굴삭기 엔진이에요.
잘 뻗어나가잖아? 엔진? 얘 엔진.
뿌리가. 그래가지고 막 왕성하게 뻗어갖고 땅속에 있는 영양분, 뭐 수분 같은 거를 흡수를 해갖고 가뭄에도 잘 버티고요. 이제 먹는 거를 잘 먹으니까 고추, 뭐 호박, 참외, 오이, 수박, 토마토 막 그런 거를 갖다가 여기 약 줄 때 비슷하게 줘도요, 얘는 그만큼 더 잘 버팁니다. 자, 일단 두 번째 수확이니까 한 몇 개를 땄는지 한번 또 한번 따보자. 자, 그리고 이제 몇 개가 달려 있는지 한번 세어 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단호박을 딸 때는요, 아우, 일로 와봐. 자, 단호박 따는 시기는, 자, 여기 딱 보시면은, 얘는 딸 시기가 너무 지났습니다. 저희가 요즘 신경을 안 써서 그런데 여기가 크로큰가? 코르크인가? 자, 그게 여기 손톱만큼 요만큼 올라옵니다. 요만큼. 요만큼. 그러면 그걸 한 바퀴, 한 바퀴가 도로 쓰면은요, 70%에서 80%가 익은 거고요. 자, 이렇게 코르크가 절반 정도 올라왔다가 이렇게 쭉 타고 올라갑니다. 자, 그러면 그때 완벽하게 익은 겁니다. 자, 그래서 한 70%, 80% 정도, 한 요 정도, 한 손톱 요만큼이요. 요만큼 허연 게 올라왔을 때 그때 수확을 하셔도 됩니다. 근데 얘는 좀 늦어갖고 오래된 것 같아요. 자, 요걸 하나 닦고, 자, 하나 닦고요.
오래됐다, 진짜.
또, 아, 이거 어떻게 따, 이거.
이거 따는 것도 일일세.
이게 자기 바닥에서만 심었으면은, 죄다 따느냐고 밟고 다니고 뭐 하느냐고 금방 다 벌써 걷었어야 돼.
응. 그치. 쟤도 따야 되는가?
아우.
쟤?
얘도 익었다. 거의 70%. 자, 두 개. 아씨, 안다.
이거 익었겠다. 이거 딱 보니까 이거.
아우, 어떻게 따지? 자, 암튼요.
응?
자, 이렇게 해서 지금 별로 안 보이는데 잠깐 뒤로 한번 가서 한번 보겠습니다. 그쵸?
어우, 추워.
자, 지금 현재 뒤쪽으로 왔고요. 그동안 집사람이 호박 이파리를 따내느냐고 진짜 어마어마하게 따 버렸습니다. 자, 여기서 보면 그래도 이게 호박이 달린 게 많이 보이죠, 뭐 이렇게.
응.
자, 뒤쪽으로 와서 따고요.
어, 저 위에는 어떻게 따?
자, 요것도 조그만 거 익었는데 하나 또 따고. 아, 얘 조그만 게 익었네.
예.
얘도 따고.
콩알 많은 것도 있던데.
얘도 땄어. 익었어. 얘도 따고. 어우, 맞네.
거기 앞에 있다, 여보. 바로 앞에.
아, 얘는요, 딱 보면은 완전히, 어머, 바로.
완전 익었네. 늙었다, 그냥. 터졌어. <laughs>
아.
아니야, 그래도 먹을 수 있어.
자, 요거.
그건 쪄 먹어봐야지, 이따가.
자, 여기. 얘들아, 미안하다. 너무 늦게 따줘서. 여기도 있고. 자, 보시면, 안 익은 거는요, 봐봐.
와, 이게 은근 많다.
안 익은 거 보면 여기가 아예 하얀 게 없어요.
아이고, 호박이 계속 달리네.
야, 씨, 호박이 너무 많어. 야, 뭐 이렇게 안 익었어, 얘?
그지? 여기 봐봐, 여보.
자, 얘는, 어머, 아, 딱.
여보, 여기 익었다. 응? 여보, 이거 익었어.
어디? 아, 요거 있다. 아이고, 여기도 익었고요. 쟤는, 어우, 익었나? 아직 안 익었고. 얘는 아직 안 익었고. 아, 옆으로 가봐. 얘 익었다.
아우, 이파리를 여기도 따줘야 될 것 같아.
얘는,
봐봐.
아직 안 익었어. 쟤는 노란 거 같은데?
정신없어. 정신없어.
여기 익었다.
달리기는.
달리기는 정치에 달렸다. 어우. 자, 호박, 여기도 또, 여기도 세 개 있어.
와우, 엄청 많다.
자, 여기도, 어우.
와,
하, 여기도 두 개 있어.
세 개다.
어디? 아, 여기까지 세 개 있어.
두 개.
얘 익었나? 아니요. 아, 얘는 늦게 달린 애는 안 익었겠다.
여기 끝에는 안 익었지?
자,
저까지. 저까지. 대단이야.
밖에는 거의 땄고요. 이제 일단 이걸 갖고 한번 또 들어가서 안쪽에서 좀 못 딴 거.
저기.
자, 호박이 과연 몇 개나 땄을까요?
두 개.
얘는 익었나, 안 익었나?
안 익었어.
얘는 안 익었는데 얘는 익었네.
쟤.
얘 익었어, 얘 익었어.
자, 그리고 얘는 마지막으로 얘까지 딱 수확이 다 했습니다. 자,
얘는?
어떤 거? 안 익었어요.
안 익었어?
네, 안 익었어요.
조금 익어간다.
자, 이렇게 호박을 또 수확을 잔뜩 했습니다. 자, 몇 개나 되는지 한번 또 여기다 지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넷.
얘 색깔이 딱 늙었다.
늙었어.
얘랑. 많이 푹 익은 건 색깔 틀리네.
나 퍽퍽할 것 같아. 나 이거 쪄줘.
분 나오는 것처럼.
아, 그러게.
그렇지. 응. 늙은 호박 분 나오듯이.
자, 둘, 넷, 다섯 개. 둘, 어머. 아, 얘 먹을 수 있을까?
먹을 수 있어. 아, 내버려도 먹을 수 있어.
넷,
가서 쪄 먹어보자.
다섯 개. 자, 20개. 아, 얘 하나만 더 따.
응?
아, 23개요. 하나만 더 따.
그러면 샅샅이 뒤져.
아, 뒤지게 뭘 뒤져. 아, 귀찮아 죽고 더워 죽겠는데.
<laughs>
아, 얘도 늙었다. 색깔이 보니까 흐여무궁해졌어.
분 나왔어.
분이 나왔습니다. 늙었어요. 자, 이렇게 땄습니다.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자, 지난번에 24개.
23개.
그리고 이번에 23개. 그래가지고,
47개. 아, 45개.
어떻게,
지난번에 몇 개 땄다고?
25개. 아, 24개.
25개? 24개? 그럼 27개네. 아, 47개네.
어? 어?
47.
47개. 야, 호박을요, 이 단호박을 4개를 심어서 47개를 24, 24, 47개. 자, 현재, 그치.
그게 문제가 아니오. 달린 게 많은데.
자, 현재 47개를 땄고요. 자, 지금 앞으로 또 몇 개를 더 딸 수 있는지 한번 쉬어보겠습니다.
저거 쉬겠다고? 환장하겠네 또.
자, 한번 쉬어보면은요. 자기 빨리 카메라 좀 찍어줘봐.
뭘 또 쉬어. 뭐만 달리면 쉬어. 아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쉬는 거 포기하고요. 포기는 안 했고요.
아까 쉬었잖여.
실은 아까 쉬어봤습니다. 딱 쉬어봤는데, 80개 정도가 달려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 지난번에,
다 그거 저 안에 다 숨어있는 것도 있어. 저 봐.
어?
저런데 저런데 애기 봐봐, 애기. 완전.
그래. 수박 되게 많아요. 구차지 일로 와봐.
예, 여보, 예.
어?
이 고추 줄 한 바퀴 돌리자.
어. 그래, 한 바퀴 돌리자, 그냥 한 바퀴.
<laughs>
자, 보면은요, 여기 이렇게 조그만 게 되게 많이 달렸어요.
가거든 낫겠다.
볼래요? 자, 여기도 안 익은 거 하나 있고요. 여기도 두 개.
이거 봐, 이거 애기 봐봐, 애기.
아, 왜 거기만 봐. 내가 손가락 찌르는 데를 비춰야지.
그럼 확 걷어봐, 그냥 아주.
자, 여기 딱 보면 여기 하나, 여기 밑에 여기 두 개, 그 위에 하나 또 하나, 여기 하나, 또 바닥에도 안 익은 거 하나, 야, 여기 두 개.
아, 여하튼 만원, 아우.
응. 하여튼요, 엄청 많이. 저 여하튼 지간에요. 참 엄청나게 제가 봤을 때는 이 호박 4개를 심고 이 하나에 자기야 2,500원 3,000원이지 않아? 3,000원.
모르겠네. 안 사 먹어봤어.
하나에 3,000원 간수봐 따져보자. 하나에 3,000원.
무슨 3,000원씩이나 이걸.
10개. 아, 그래 2,000원.
무슨 2,000원이요. 1,500원 하겠지.
1,500원. 그래, 하나에 1,500원이라고 쳐요. 하나에 1,500원. 10개 15,000원. 100개 150,000원.
1,000원인가?
2,000원 해겠지.
아니요.
아유, 암튼 그럼 1,000원이라고 칠까?
1,000원.
1,500원? 1,500원.
1,000원.
1,500원, 어?
1,000원.
1,000원?
1,000원이면 됐지. 야, 이거 1,000원이면 됐지. 지금 큰 것도 1,500원인데.
암튼요, 이렇게 호박, 단호박, 보우짱을 4개를 심어놓고, 지금, 47개 땄고, 지금 달려있는 게 거의 한 50개 정도 돼요.
야,
그러면 100개, 100개에다가요, 이제 얘네를 한 달이, 어느 정도 더 있다가 따내고, 그러면 또 영양분이 얘네들한테 갈 거예요. 그러면 또 고구마랜다. 호박이 또 달리겠죠. 자, 그리고 이제 물하고 영양분 같은 거를 지속적으로 줘가면서 이제 흰가루병 방지 한번만 가끔가다 찍찍 해주고요. 이파리 노후된 거 하나하나 가위 갖다 띄워주면요, 제가 봤을 때는 120개에서 150개는 수확을 하지 않을까.
숫자 좀 부풀리지 마.
아니, 지금 달려있는 게 100개라니, 아니, 이것까지 두 번 딴 거랑 달려있는 거 합치면 지금 100개야. 그러면 목표를 50개 더 추가하면 안 돼? 130개?
실컷 추가해요, 그냥 아주.
꿈은 크게 가지 됐어.
그래요. 크게 가져, 그냥 아주.
아니에요. 그냥 현재 여기 있는 거 달린 것까지 따면 거의 100개는.
그냥 다 따고, 확, 이제 거둘 때, 아, 몇 개 땄습니다. 이렇게 하면 되지. 뭐, 몇 개 정도 딸 겁니다. 몇 개 정도, 몇 개 막 늘어 막 아주. 아우, 아우. 아우. 내가 오늘 예쁘게 말하려고 했는데.
아니, 그래가지고 수박 내가, 자기 뭐라 그랬어?
아우, 그만해.
150개 딴다고 그럴 때 욕했지. 200개 딸라고 그랬더니 뭐라고 했잖아.
내가 자기한테 욕했어?
아니, 욕한 게 아니라 왜 그랬잖아.
또 300개 딴다 그러니까요.
여기에다가 하면 안 돼.
뭐라는지 알아요? 손가락이 막 돌아가요. 이렇게 반대로. 이게 정신이 나갔구나. 근데요, 수박은 지금까지 땄고, 7평에서요. 7평이면 진짜 컨테이너보다 조금 넓은 거예요. 거기에서 수박을 이제 지금까지 수확한 거, 그리고 달려있는 거 해놓은 거 있잖아요. 거의 300개가 넘어요.
근데 그건 알아야 돼.
응? 뭐?
과가 작은 것들이 주렁주렁 달린다는 거.
아, 그래. 어떤 거?
수박도 큰 걸로 심으면 어느 정도 달리면 몇 개 못 먹어. 안 달려. 근데 얘도 마찬가지요.
당연한 거지.
저 애플 수박도 과가 작으니까 바글바글바글바글 달리고, 얘도 보우짱도 작은 미니 단호박이가 바글바글 달리니까.
저 고추도 작으니까 바글바글 달리는 거고요. 토마토도 이렇게 왕토마토보다는 방울토마토가 바글바글 달리는 거고요.
그러니까
자, 일반 고추보다는 청양고추가 바글바글바글바글 달리는 거예요.
그냥 이거 많이 땄다고 그렇게 하지 마. 뭐 대단하다고 얘기하지 마.
아니, 4개 심어서 100개 넘게 따면은 대단한 거 아니요?
대단한 거요.
하지 말라며.
<laughs> 대단한 거요. 150개 따자, 여보.
화이팅!
그냥 하우스 뭐 그냥 후끈후끈하게 그냥 찬바람 불 때 그냥 확 닫아놔. 그냥 아주 열지도 말고 그냥 아주.
자기가
얘가 지금 <laughs> 여름인지.
비키니만 입고 왔다 갔다 뛰어다녀도 얘네들 다 커. 자, 이만 마치겠습니다.
뭐라고? 비키니 입고 달려다니라고?
끝나자, 빨리.
이게 뭔 말이오? 이해를 못하고.